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자신에 대한 이미지와 다르게 행동할 수 없다. 따라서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마음속에 어떻게 그리고 있느냐에 따라 성공의 길로 들어설 수도 혹은 실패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다. 가장 불건전한 자기 이미지는 열등감이다. 이는 교사들이나 권위 있는 사람들 또는 일반 대중들에 의해 만들어지고 확대된다. 예컨대 학과 시험에서 실패한 학생의 경우 그 한 가지의 실패가 마치 인생 자체에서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쉬운데, 이러한 느낌은 학교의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꾸지람에 의해 더욱 증폭된다. 하루는 15살 된 빅터 세리브리아코프에게 그의 선생님이 말했다. 너는 공부에 소질이 없어서 도저히 학교를 마칠 수 없을 것 같구나. 그러니 일찌감치 공부를 포기하고 장사나 배우거라. 그는 선생님의 충고를 받아들여 학교를 그만두었고, 그 후 17년 동안 별의별 직업을 다 가져보았다. 다시 말해, 그는 선생님으로부터 저능아라는 소리를 듣고 17년 동안이나 그렇게 저능아로서의 삶을 살아왔던 것이다. 그러나 그가 32살 되던 해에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났다. 지능지수 평가에서 그가 IQ 161위 천재라는 사실이 드러났던 것이다. 그 후로부터 그는 천재처럼 행동하기 시작했다. 책을 쓰고 많은 발명품 특허를 냈으며 기업가로서 대성하였다. 더욱 놀라운 일은 그가 국제멘사협회 의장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참고로 그 단체는 IQ 140 이하는 회원 자격이 없다고 한다. 그는 엄청난 분량의 지식을 하루아침에 습득하여 천재로 바뀐 것이 아니다. 그를 천재로 만든 것은 자신감이었다. 자신감을 얻어 이제까지와는 다른 시선으로 자신을 보게 되었을 때 그의 행동도 달라지기 시작했고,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결과를 기대하기 시작했으며, 마침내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던 것이다. 마음속에 어떤 이미지를 심든 간에 마음은 그 이미지를 실제 상황으로 만든다는 것을 명심하자. 즉 인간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된다는 것이다. 20cm 넓이의 널판지를 땅바닥에 놓고 그 위를 걸어가기는 쉽다. 그러나 높은 빌딩과 빌딩 사이에 똑같은 넓이의 널판지를 걸쳐놓고 걸어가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왜 그럴까? 널판지가 땅바닥에 있을 때에는 쉽고 안전하게 널판지 위를 걷는 자신의 모습을 마음속에 그리면서 걷게 되지만 널판지가 높은 곳에 매달려 있을 때에는 자신의 추락 장면이 마음속에 먼저 그려지기 때문이다. 그럼 결과는 어떠할까? 땅 위에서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처럼 널판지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게 되겠지만 빌딩과 빌딩 사이에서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처럼 십중팔구 추락하게 될 것이 틀림없다.
우리의 육체는 마음속에 그려진 그림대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이처럼 성공과 실패는 어떠한 일에 대한 자신감의 유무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장래에 대한 불안이나 일에 대한 두려움 등은 모두 자신감이 부족한 데서 오는 현상이다. 자기가 자신을 믿지 않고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 믿어주기를 바란다는 것은 무리이다. 자기 자신을 불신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실패의 원인이 된다. 반면 자신에게 힘이 있다고 확신하면 자신도 모르게 강한 힘이 솟아오르게 된다. 아무리 힘이 있는 자라도 자기 자신이 허약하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나약해지는 법이다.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그려진 자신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인가? 열등감으로 가득한 불건전한 것이라면 당장 모두 지워버리고 자신감을 샘솟게 하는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그려보자.